점은 뭡니까? 사고, 생각의 차이입니다. 인간은 생각의 사고력이 있기 때문에, 그러니까 이 전등 만들고 건물 만드는 건 뭡니까? 동물은 솔직히 동물도 다 자기 자식 사랑하고 자기 새끼 사랑하지 않습니까? 똑같습니다, 삶은. 근데 인간은 사고력이 있기 때문에 자동차도 만들고 건물도 만들고, 그게 생각의 힘이죠. 그래서 그 생각을 갖고 생각을 행동으로 옮겨서 모든 것이 발전을 이루는 거거든요. 그래서 제가 자작시는 그냥 좀 뭐한데도 나 이렇게 생각하며라는 시를 썼는데 아침부터 밤까지를 한번 제가 생각해서 졸시를 한번 적어봤습니다. 그걸 말씀을 낭송을 하겠습니다. 나 이렇게 생각하며 설동호. 나 이렇게 생각하며 아침을 맞이한다. 소중한 하루 얼마나 감사한다. 나 이렇게 생각하며 이웃을 만난다. 당신이 내 곁에 있어 기쁘다. 나 이렇게 생각하며 길을 걷는다. 삶은 고단해도 행복한 것이구나. 나 이렇게 생각하며 시계를 바라본다. 순간순간 열심히 살아야지. 나 이렇게 생각하며 별을 바라본다. 별은 내 마음 알고 있겠지. 나 이렇게 생각하며 기도를 한다. 사는 동안 좋은 일을 많이 해야지. 나 이렇게 생각하며 잠에 든다. 오늘보다 나은 내일. 감사합니다. 네, 고맙습니다.